안녕하세요. 지니원입니다. 좋아요 꾹 구독 꾹 감사합니다. 오늘 지니원과 같이 보실 영상은 쌍둥이 섬 까마귀 조각상 비밀 탐색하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쌍둥이 섬에 숨겨진 보물상자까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.
시체만 먹는 까마귀도 때론 유혹을 못 이겨 남의 것을 탐하곤 한다. 그대에게 묻겠노라. 탐욕에 삼켜진 자는 누구인가?
망했어. 너희가 전부 망쳤다고. 그건 공주님을 위해 준비한 케이크란 말이야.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군.
제가 디저트를 좋아하긴 하나 절 의심하셔도 소용없습니다.
전 늘 당당하게 사는 사람입니다. 절대 도둑질은 안 합니다.
여정은 언젠가 끝나.
제가 훔쳐먹었다면 케이크 말고 크림만 골라 먹었겠죠.
전 어제 근무하지 않아서 전 아닙니다.
아시겠지만 저였다면 케이크를 넣어둔 진열대를 먹었겠지요.
언제 다시 만날 수 있으려나?
어쭈! 이것들이 내가 호랑이 새끼들을 키웠구만!
비밀을 파헤치려는 자여, 그대는 탐욕에 지배된 자를 찾았는가?
우연히 얻은 물건도 나름 운치가 있지.
이 세상엔 반드시 짊어져야 하는 책임과 무게가 있다. 그대에게 묻겠노라. 책임져야 하는 자는 누구인가?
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. 정말 쉬기 좋은 날이야.
이런, 다리에 감각이 안 느껴지는군. 여기 쉬고 계신 분, 혹시 저 대신 보초 좀 서주실 수 있을까요?
음, 그러죠. 약해 보이는데 특별히 제가 잠깐 서드리죠.
이 자식, 대신 보초 서달라고 사라지더니 여기서 탱자탱자 놀고 있었구만.
어? 나 오늘 보초근무 아니야.
오자마자 보초 서는 걸 봤는데 너 아니면 누구라는 거야?
나도 지나가다가 보초근무자한테 잡혀서 잠깐 서준 것뿐이야. 원래 보초 서던 자식은 파라솔 밑에 쉬러 갔단 말이야.
파라솔? 비밀을 파헤치려는 자여, 그대는 이 모든 일의 책임자를 찾았는가?
보물상자를 남긴 사람도
인생은 마치 연극과도 같아서 누가 연기자인지 관중인지 구분할 수가 없지. 그대에게 묻겠노라. 누가 이 운명을 써내려갔는가?
뭘 그렇게 허둥대는 거지? 네 손에 그것 어디서 훔친 건 아니겠지?
애먼 사람 잡지 말게. 이 반짝이는 그저 우연히 주운 것이니.
흥, 어디 보자. 이건 며칠 전 공주님께서 이런 것과 똑같지 않은가?
그저 우연히 주운 것뿐이야. 설마 누군가 날 모함하려고 일부러?
모함? 당신이 바로 당신이 이런 대사를 또 까먹었네.
아니, 몇 마디도 안 되는 대사를 까먹는다고? 아, 잠깐, 다음 대사가 뭐지? 당신이 바로 그 도둑이겠지. 예요. 거친 말투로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
당신이 바로 그 도둑이겠지? 오케이, 외웠어요. 한 번 더 가겠습니다.
아, 좋아. 자, 처음부터 다시 가지.
비밀을 파헤치려는 자여, 이제 누가 이 운명을 써내려갔는지 찾았는가?
누군가에게 버려진 신기한 보물.
헛! 고용 간파. 접촉 금지. 헛! 보물상자를 남긴 사람.
일에는 요령이 필요하다고는 해도 결코 게을러서는 안 된다. 그대에게 묻겠노라. 게으른 자는 누구인가?
우리 중 누군가가 계속 농땡이를 피우고 있어.
확실히 작업 속도가 너무 더뎌. 바닷가에서 농땡이 피운 사람 누구야?
그러고 보니 붉은 스카프를 맨 까마귀가 바닷가로 가는 걸 봤어.
뭐? 그런 까마귀는 우리 둘밖에 없는데 날 의심하는 거야?
난 그런 말 한 적 없어.
흥분하지 마. 지금 이야기하는 중이잖아. 공주님께 맹세코 난 절대 아니야.
그럼 대체 누구지?
내가 보기엔 쟨 나한테 덮어 씌우려는 거야.
난 거짓말한 적 없어.
비밀을 파헤치려는 자여, 그대는 게으른 자를 찾았는가?
세상이 주는 선물이야.
보물상자는 미끼로도 쓸 수 있어.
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없는 힘도 생긴답니다. 즐게 마시길 바랍니다.